아, 날씨 좋다. 아? 이런 봄날이 되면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지 않습니까? 에? 자, 오늘 청춘 캠프 이런 좋은 날씨 속에서 아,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우리 학생들과 함께 이 권영민 선생님이 아, 함께 떠날 여행은 바로 청춘 여행이 되겠습니다. 자, 기억 속 그 추억 속으로 떠날 학생들은 과연 누구인지 지금 바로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네. 자, 청춘 여행 가봅시다. <laughs>
이쪽으로 가끔 와보셨습니까?
아, 안 왔어요. 처음이에요.
어이, 누가 벌써 앉아 계시노?
처음이에요. 예.
어. 아유, 저, 저 실례합니다. 예, 이거 혹시 캠핑장 오신 손님들입니까?
네.
여기 청춘 캠프 오늘 하는 곳인데.
아,
청춘 캠프 왔습니다.
아, 아, 우리 저 청춘 캠프 신입생들이십니까?
아, 예.
네네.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네.
이야. 근데 저 두 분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어, 어떻게 저기 얼굴이 그 밝혀지면 안 되는 뭐 그런 상황이십니까? <laughs> 저기 저
아, 그거?
아, 예,
정체를 꽁꽁 숨기고 오신 것처럼.
아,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 눈하고 얼굴을 조금 보여주셔도 좋습니다.
아, 그,
<laughs> 예. 아이, 아이, 좋네요. 예, 안경도 좀 벗고, 예, 좀 편하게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아, 좋네, 좋네. 예. 아이고, 두 분 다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예.
저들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평소에 인상 좋다는 얘기 좀 들으십니까?
예, 말해 듣죠.
어, 그래요?
예.
예.
저는 뭐, 잘 못 듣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왜요?
좀 험하게 생겼잖아요.
<laughs>
<laughs> 예.
<laughs>
뭐, 저도 그런 얘기 심심치 않게 듣습니다. 예. 자, 일단, 아, 소개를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청춘 캠프의 담임을 맡고 있는 권혁민 선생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이곳이 말이죠. 우리 청춘 캠프의 아, 수업을 하게 될 바로 금호강 오토 캠핑장입니다. 예. 아마 이 대구 북구의 아, 명소 중에 명소입니다. 음, 뭐 오늘 이 평일이지만 벌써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 평온함을 느끼고 있는 아, 이 풍경들 보이시죠? 예, 뭐
네.
네, 네.
운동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 캠핑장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그럼 오늘 뭐 우리가 캠핑까지는 아니지만 여행 왔다 생각하시고 아, 오늘 이 시간을 좀 함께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괜찮을까요?
예, 좋지요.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두 신입생과 함께 아, 청춘 캠프 아, 자기소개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인호 학생, 네, 올해 칠 학년 이 반.
네.
굉장히 동안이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끔 가다 좀 듣습니다.
<laughs> 말을 왜 더듬습니까?
<laughs> 확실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별명은 아, 차돌이.
키가 자그만 하면서 야무지다고 차돌이라고.
예. 아, 야무지다.
예.
근데 확실히 그 인상에 뭔가 좀 이 앙 다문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예.
야무지게 아주 이 도끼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자신 있습니다.
예. 어, 자, 그럼 뭐 혹시 뭐 이렇게 좀 야무지긴 포즈 이런 건 좀 가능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좀 잘한다 이런 거.
네.
네, 어떻게 한번 좀, 예. 자, 일단 지금 허둥지둥한 느낌, 야무진 느낌은 아닌데. <laughs> 자, 야무진 포즈 이런 거 있습니까?
<laughs> 이제는 야!
끝, 끝입니까?
네, 끝입니다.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야, 저 취미는 사진 찍기 좋아하시고 탁구도 좀 치시고.
네. 네.
오, 탁구는 저 구력이 혹시 좀 얼마 정도 되시는지?
한 삼, 사 년 됐습니다.
요.
동네 탁구에서는 뭐 거의 다 상대할 수 있는.
혹시 뭐 괜찮으시면 제가 자세 한번 평가 좀 해봐도 괜찮겠습니까? 자, 일단 제가 자 드라이브 한번 드라이브, 드라이브.
네.
자, 드라이브 자세. 어, 이야, 팔꿈치 각도가 어 좋네요. 자, 카, 카트, 카트, 카트.
커트,
잠깐만요. 자, 이번 서브, 서브, 자, 서브.
서브.
오, 오, 어, 느낌 있으시네.
네.
오, 야, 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우리 신순녀 학생.
네.
네. 별명이 재밌네요. 키다리신.
예, 신키다리.
예. 혹시 괜찮으시면 잠깐 한번 일어나서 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우, 야, 그래도 괜- 제가 그 키가 지금 백, 백육십오.
백육십입니다. 좀, 예, 줄어들었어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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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로 잠깐 오시고 우리 박인호
예, 예.
예.
학생도 잠깐 한번 서보시고. 네. 아, 이렇게 계시니까 키가 얼마나 크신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워낙 작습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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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진짜, 진짜.
근데 학습 시간에도 공부 시간에도 앞에만 저기 뒤에는 잘 안 오시는 거라.
오.
그래서 마음이 항상 어떨 때는 슬프기도 했다니까요.
그 아마 키가 또 크시니까 뭐 그런 제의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운동 한번 해보라고 뭐.
제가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 배구했어요.
아, 실제로 배우를 하셨습니까?
배구했어요.
오,
센터. 예.
아우, 아, 예, 예.
김연경 자리를 또 캐치할 수 있는 또 그런 인재를 또, 예, 이 또, 예.
그래가지고 뭐 그 보면은 군 체육대회 같은 거.
네네네.
근데 이제 나가고 대항하러 나가고 막 이래 이렇게 했어요.
오, 야.
예.
그리고 이제 장래희망은 음, 뭐 비슷, 우리 저 박인호 학생과 비슷합니다. 선생님 공무원이셨고, 어, 하셔서도 잘 하셨을 것 같아요.
예.
말씀을 조곤조곤 하시네요. 예.
우리가 중학교 때 딱 가면은 기율부장이 있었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기율부장을 했었어요.
야.
왜냐면은 공부도 좀 뭐 자랑이 아니라 좀 했기 때문에 정문 들어오면은 아이들 머리부터 치마, 옷까지 그냥 명찰까지 다 조사를 하죠.
예, 예. 아, 여기 저기 쉽게 말하면 선도부장 같은 그런 역할이네, 그죠?
예, 예, 그렇죠.
어.
예, 예. 그때, 그때는 그렇게 했어요. 굉장히 엄했죠.
오.
학생.
그렇게 엄해가지고 이제 주변에 그 친구들이 좀 싫어했겠다.
그래도 안 그랬어요.
그래도 규칙과, 아, 규율에 맞게.
예, 예. 예, 예. 그래서 옛날 말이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한 사람은 사회 나오면은 여자니까 별 적이 아니다 이랬는데, 그래서 내가 공무원을 하려니까, 정말 선생님을 하려 하니까 우리 엄마가 그렇게 말렸어요.
음,
못 가게.
힘들다.
힘드니까 아니라 선생은 여자는 그냥 다소곳이 학교 졸업 맡고 집에 있다 결혼하는 게 좋다.
옛날에 좀 그런 것들이 있었죠.
아,
네, 참.
다 말, 그런 게 많.
예.
아,
그래서 우리 엄마가 그렇게 못 가게 해서 내가 삼 일을 울었어요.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laughs> 예, 예, 그때 그랬어요.
아. 그래서 그런가 특기에 굉장히 눈에 띄는 글자가 적혀 있네요. 춤추기가 특기라고.
예, 흥이, 예, 흥이 좀 있어요.
맞습니까? 흥 좀 있으십니까?
예, 예, 예.
리듬 좀 타십니까?
예.
우리 신순녀 학생의 막춤 댄스 타임 한번 가겠습니다.
예.
예. Let's go dance party time! 뿌이 뿌이 뿌이! 자. 둥까 둥까 둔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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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아유라!
예.
붕붕붕붕붕. 이어서 두 번째 댄스 우리 박인호! 붕붕붕붕붕. 이어서 두 번의 커플 댄스 타임! 둥둥둥둥둥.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둥둥둥둥둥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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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해서 청춘 청춘 캠프 두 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아.
자, 이 교시는 우리 학생들의 끼와 재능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같이 외쳐볼까요? 명작!
극장!
극장!
아하, 좋습니다. 신세 좀 지자고요 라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아, 영화를 먼저 보고 두 분이 어떤 장면을 제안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떤 장면일지 영화 먼저 확인하시죠.
아니, 같은 곳을 아홉 번씩이나 돌면 어떻게 해요?
아,
이제 그만 돌아가실까요?
열 번 채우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심심하잖아요.
네, 할게요. 할래, 할렵니다.
<laughs>
저, 아, 저, 그,
말씀해보세요.
저, 매담 결혼 안 하세요?
<laughs> 아들이 장가들 나이인데 때늦게 무슨 결혼이에요.
하지만, 아깝습니다.
음, 뭐가요?
그 아리따운 자태와 꽃 같은 청춘이요.
요 장면입니다. 요 장면. 예.
네.
그래서 원로 코미디언이신 우리 구봉서 씨가 주연을 맡은 영화입니다. 그 왜 구봉서 씨 하시면 혹시 그 유행어 그거 아십니까?
네.
예. 우리 박윤호 학생 기억나십니까?
예. 기억나네요.
예, 한, 뭐 한번 해보실까요?
김수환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박사, 칙칙하포 사리사리, 센타, 워리워리 세브리땅 무드셀라 구렁이, 허리케인 담벼락, 서생원의 고양이,
생원의 고양이,
어.
고양이는 바둑이,
고양이는 바둑이, 바둑이는
맞아, 맞아.
바둑이는 돌돌이.
맞아, 제가 거기다 적어놨죠, 그죠? 네, 맞아요. 좀 그런 재밌는 감성을 살려서 두 분께서 좀 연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휴!
마담은 결혼 안 하세요?
아들이 장가들 나이인데 때늦게 무슨 결혼이에요?
그 아리따운 자태와 꽃 같은 청춘이요.
오.
더, 더 연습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바로 그냥 실전을 넘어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세요.
자, 우리 청춘캠프 신입생 연기하는 이공이이 신세점 지자고요. 함께 보시죠.
아니, 같은 곳을 아홉 번씩이나 돌면 어떡해요?
아,
이제 그만 돌아가실까요?
열 번 채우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심심하잖아요.
네, 할게요. 할래, 할랍니다. 저, 아, 저, 그,
말씀해보세요.
저, 매담 결혼 안 하세요?
<laughs> 아들이 장가들 나이인데 때늦게 무슨 결혼이에요?
하지만 아깝습니다.
뭐가요?
그 아리따운 자태와 꽃 같은 청춘이요.
아니, 같은 곳을 아홉 번씩이나 돌면 어떡해요?
허허.
이제 그만 돌아가실까요?
열 번 채우고
아무 말씀을 안 하시니까 심심하잖아요.
갈랍니다. 아, 저, 그,
말씀해 보세요.
음, 마담은 결혼 안 하세요?
<laughs> 아들이 장가들 나이인데 때늦게 무슨 결혼이에요? <laughs>
하지만, 허, 아깝습니다.
어, 뭐가요?
그 아름다운 자태와 꽃 같은 청, 청춘이요.
아이고, 아름다운 것은 아셔가지고 우리 한번 사귀어봐요.
야, 아, 연기 너무 좋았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보면 이 마지막 대사가 그 아리따운 자태와 꽃 같은 청춘이요. 예. 평소에 좀 이런 이야기를 좀 자주 하세요, 우리 박인호 학생.
뭐 가끔씩은
와이프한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이야기한 게 언제입니까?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오늘 참 잘하셨는데 이게, 이게, 이게 문제다. 지금 전화기 갖고 계십니까?
네.
전화기 꺼내십시오. 그냥 사랑한다고 한마디 딱 해보십시오. 와이프분이 뭐라 하는지 좀 들어봐요.
자기야,
웬일로 나 이럴 이 시간 전화를 다 했노?
보고 싶어가지고.
아, 아, 지금 엄마 병원에.
아, 그러나.
어.
사랑해.
<laughs> 알았어. 어, 지금 뭐 한대?
여보세요?
예.
예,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예.
어때요? 오랜만에 사랑의 소리 들으니까.
좋습니다.
좋지요. 예?
예.
혹시 뭐 좀 고쳐야 될 점 같은 거 있습니까?
부인이 많이 없는 편이죠.
아, 그래요.
예. 예.
끝으로 저 남편에게 한 말씀 딱 하시지요.
예. 그때까지 고생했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아, 모든 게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청춘 캠프다.
예, 수고하십시오.
아,
음.
아, 네.
박인호 학생 어떻습니까? 사랑해라고 용기 내서 얘기하니까 기분이 좋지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예, 바로 이 맛에 표현합니다. 예? 영화 제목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 두 분 혹시 살면서 좀 기억에 남는, 야, 이거 내가 진짜 신세 짓다 하는 그런 일들 좀 있으세요? 우리 신순자 학생부터.
이, 예. 어, 저들은 이제 퇴직하고 나서 여기 대구 와가지고 우리가 종교 신앙생활 하니까 거기에 있는 분이 농터에 와서 농사를 지어보라. 이렇게 아무것도 예, 예, 예.
아, 그냥 아무것도 어, 안 받지 않고. 음.
그렇게 하기를 몇 삼 년을 했어요.
이야.
그 언니 되는 분이 먼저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은 거예요.
네.
고인이 됐지만 늘 마음에서 잊혀지지를 않고, 참 그 고마움이란 거는 우리가 퇴직해서 낯선 곳에 와서 이렇게 살 때 그렇게 도움을 주고 그렇게 했다는 거는 참 잊혀지지가 않아요.
예. 오늘 한 말씀 할까요?
언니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잊을 수가 없어. 언니 하늘나라에서 잘 지내. 행복하게.
괜히 그 실데없는 걸 물어봐가지고 우리 때, 예? 옛날에 다 마음 다 알고 아마 예 어디선가 또 지켜보고 계실 겁니다.
예.
예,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울적해진 걸 어쩔 수 없지.
아, 생, 예, 마음이 많이 울적해졌어요.
예?
예.
예. 받은 만큼 갚으면서 살자.
예. 예, 예.
네.
예, 오늘 또 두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런 걸 또 생각을 하네요. 예.
예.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청춘캠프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밥 먹고 가시다. 급식 시간 넘어가시죠.
아, 다 익었네, 다 익었네. 에? 자, 자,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예.
예.
따봉입니다.
아, 좋죠.
음, 너무 좋아. 예.
확인하세요. 맛이 어떻습니까?
이름만 생전 처음 느껴봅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또 이 장소가 캠핑장 아니겠습니까? 예. 오늘 선물을 걸고 가벼운 저 게임을 좀 하나 해볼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좋아요.
좋습니다.
예.
자, 시작!
좋습니다. 예.
우리 그 저 뭐고 여행 갈 때 타는 수단 길게 이어지는 거, 이어지는 거.
예. 길게 이어지는 거는 철로를 이용할 수도 있고 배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래 거기 뭘 타, 뭘, 뭘 이용한,
그, 그게 뭡니까?
기차?
정답, 기차 정답.
오케이.
자, 다음 두 번째.
아, 예.
거기 가면은 갈매기가 엄청 많이 날아다녀요.
큰 바다겠지.
바다 정답입니다. 자,
예.
바다. 지금 오늘 우리가 왔는 장소는
금호강.
아니고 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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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
캠, 캠핑.
그 캠핑인데 캠핑 그리고
음, 하중도 캠핑장?
오케이.
캠핑장 정답 정답.
청, 예.
자, 세 번째 맞추셨고, 야, 요거는 사실 반점짜리인데. <laughs>
남녀가 결혼했어. 저 멀리 어디
여기까지.
신혼여행?
아, 자, 시간 초과.
예, 예.
시작.
얼마 전에 막 꽃들이 많이 피었죠. 우리 그 팔거천에도 이렇게 피었어요.
벚꽃,
복근 정답. 야.
근데 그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이래 의자에 앉아서 여 불에 연탄불 위에 놓고 이렇게 해서 설탕 녹여서,
국자. 보통 우리 국자라고 이야기만 하는데,
자, 국자. 자, 우리 대구 친구들 국자 맞는데, 요게 정식 용어가 있습니다.
음.
정식 용어가.
하늘에 밤에 뭐가 뜨죠? 큰
어, 설명 좋다.
다, 달, 큰,
자,
달 뽑기,
아, 달, 달, 아, 달에다가
달도 밝다,
자, 우리 경상도 남자.
또, 아, 저기,
자, 하늘에 떼인 건 달이고, 자, 두 번째 글자가 높은 데를 우리가 뭐라 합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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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올라.
한자로.
공,
아니, 공이 아니,
여기까지. 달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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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laughs>
달, 달고나를 못 맞춘 우리 박인호 학생의 점수 일 점. 그래서 아, 우리 신순자 학생에게 아, 청춘 캠프에서 준비한 과자 선물 세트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우리 박인호 학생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계시네요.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자, 아, 이번 시간에 제가 두 분에게 오늘 오실 때 어, 미리 숙제를 좀 내드렸죠.
네.
네.
각자 추억의 물건을 좀 하나씩 갖고 와 달라 말씀을
네, 네.
네.
예.
드렸는데, 예, 예, 사진이 안 그래도 추억의 물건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셨는데, 주로 어떤 사진 찍는 걸 좋아하세요?
여행 다니면서 찍은 사진, 네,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네. 풍경 사진 주로 많이 찍고 꽃 사진 많이 찍고 그렇습니다.
풍경 사진.
예.
좋죠. 아, 좀 사진을 찍으실 때 드는 생각? 뭐 그런 것들도 좀 있을까요?
사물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죠.
아주 좋은 취미 갖고 계세요, 정말.
예.
예. 그러면서 우리 오늘 뭐 세 명 만난 것도 인연인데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죠.
예, 우리 저 엠지 세대는 부위를 요리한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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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깜짝 놀랐잖아. 고개 약간 사십오 도 꺾어가지고 이렇게. 어, 좋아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착각. 아니 근데 그 우리 박인호 학생, 예, 신혼여행을 안 다녀오셨더라고요.
네. 네, 기회가 그때는 어, 바빠가지고 가, 갈 기회가 좀 힘들었어요.
예.
못 갔습니다.
이 시간을 남을 때 여행 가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서 가야 되더라고요.
음, 음, 예.
예. 혹시 좀 아내분과 여행을 간다면 어디로 한번 가보고 싶습니까, 지금?
울릉도로 한번 가보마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그 약소도 먹고 선인봉에 올라가서 사진도 촬영하고
예.
음, 음.
맑은 바다 냄새도 맡고, 네, 그럴 예정입니다.
음.
아, 좋습니다. 고 소망
네,
꼭 이루세요.
올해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루세요.
아, 예, 좋습니다.
예.
신순정 학생, 예, 오늘 아, 추억의 물건 어떤 걸 좀 갖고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요게 저 보니까 장식용 양인 것 같은데.
이제 우리 집 양반하고 같이 가서 호주하고 뉴질랜드 이렇게 다녀왔는데, 뭐 딴 물건보다도 이 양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아, 눈에.
예, 호주에는 양이 많으니까.
어.
그래서 사면서 요거는 당신, 요거는 나다.
음,
예, 부부간에 살다 보면 좀, 예, 다툼도 있고 좀 이러잖아요.
그럼요.
예, 그렇게 있을 때는 내가 가서 남편 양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어떻게 그렇게 마음을 그렇게 쓰냐.
아, 이제 이 양 보고 그런 얘기를 하신다.
어, 그래, 이게 양 보고 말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좀 풀고 나시면 마음이 좀 어떠세요?
아유, 좋죠. 내 얘기 들어봐요. 이러면서 그래, 이렇게 대화의 장이 되는 거라. 아.
두 양 중에 어느 쪽이 남편분 양인지.
예, 이게, 예, 예, 예.
아, 이게 양입니까? 어쩐지 이 양이 많이 위축이 돼 있더라고요.
<laughs> 좀 속상할 때는 코를 탁 쳐버려.
아, 꿀만 다시 주고.
예, <laughs> 코를 탁 쳐버려.
<laughs>
그래서 이걸 참 소중하게 생각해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어떻게 오늘 좀 두 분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행하는 기분이 좀 드셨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여행을 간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옛날 여행 얘기도 하고 이러니까 몸이 지금 어디, 예, 외국에, 외국 여행을 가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참. 박윤호 학생은 좀 어떠셨어요?
예, 짧은 시간이지만 좋은 경험 많이 하고 여행 다녀온 기분입니다, 지금.
예.
청춘 캠프에서는 이 두 분과 같이 늘, 아, 청춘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고 싶은, 또는 내 기억 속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은 출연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예.
네. 아, 눈부시고 찬란하고 뜨거웠던 우리들의 청춘 이야기 함께해 주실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비 무료, 급식 무료, 권쌤과의 즐거운 추억도 무료입니다.
음.
아, 그때 그 시절 추억 여행을 떠나실 분 누구든 좋습니다. 부부, 연인, 친구 아무나 좋습니다. 예, 오시기만 하면 제가 아낌없는 이 정성과 노력과 이 교육으로 <laughs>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 드릴 테니까요. 육십 대 이상 청춘들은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권쌤도 두 팔 벌려 우리 청춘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청춘캠프 많이 좀 신청해달라고 우리 같이 청춘캠프 많이 신청해주세요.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춘캠프
많이 신청해 주세요.
많이 신청해 주세요.
청춘이여!
영원하라!
영원하라!
영원하라!